다음으로는요, 면역세포의 특징인 침윤, 침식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침윤은 증식의 연장이자 전이를 준비하는 겁니다. 다발성 골수종이라는 비세포 림프종은 골수에서 증식하는데 뼛속에 한정된 공간을 넓히려고 뼈 대식세포인 파골세포를 동원해서 뼈를 갉아내기 때문에 여기저기서 골절을 유발합니다. 이처럼 암세포가 다른 조직으로 침윤하는 것은 계속된 증식의 결과이면서도 암세포가 처한 공간에서 벗어나 다른 공간, 다른 환경, 다른 조직에서 증식하려는 의도도 가지고 있습니다. 주변의 림프관이나 혈관에 닿으면 전이하기도 쉽겠고요. 무튼간에 암세포가 다른 조직으로 침윤하는 특성은 면역세포의 특성을 겸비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암 주위로 대식세포, T림프구, B림프구 등 면역세포가 많이 침윤되어 있을수록 그렇지 않는 경우에 비해서 예후가 좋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면역계가 더 작동한다는 뜻입니다. 비유하자면 사냥개들이 멧돼지를 한쪽으로 몰아놓고 사냥꾼이 나타날 때까지 붙잡아두는 형국이지요. 자신을 붙잡아두려는 면역세포가 주변에 없을수록 암세포는 덜 잘 침윤하고 더 잘 전이하는데요. 암세포는 스스로 침윤하는 세포로 되어 주변에 머물면서 원격 전이를 삼가고자 하는 세포이기도 합니다. 더 깊이 침윤하고 더 빨리 전이하는 정도는 자기 자리에서 정상세포로 적응하는 것과는 반비례해서 상보적으로만 진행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면역세포의 특성, 전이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암세포가 혈관이나 림프관을 타고 돌아다니는 전이야말로 면역세포로서의 특성을 명명백백하게 드러낸 것이며, 따라서 사건의 전개가 절정에 다다랐다는 의미입니다. 암세포를 면역세포로 규정하지 않고서 전이 현상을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암이 면역 반응이 아니고도 전이 현상이 발생할 수 있겠습니까? 정상적인 면역세포라면 거주지를 떠나 격전지로 달려가겠지만 자신을 지켜줄 면역계가 이미 합동작전을 수행할 능력을 잃었기 때문에 거주지에서의 생업을 포기하고 생존을 도모할 피난처로 이동하는데 각계전투나마 벌일 수 있는 암성 면역세포로 되는 것입니다. 암세포가 갖는 거주민과 피난민의 양면성은 시소를 타는 것처럼 서로 상보적으로 반비례하는데요. 간세포, 젖샘세포, 전립선세포 등등으로 분화한 정도가 높을수록 전이하는 시기도 늦춰지고요. 도대체 어디서 왔는지 얼굴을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분화도가 낮거나 미분화암이라면 그만큼 전이도 빨라집니다. 이것이 거주민으로서 정상세포로서의 특성과 피난민으로서 암세포로서 특성이 반비례하는 상보성이라는 것입니다. 꿀을 처음 발견한 벌이 집으로 귀소하여 동료들에게 꽃의 위치를 알려주듯이 주변의 림프절을 찾아간 암세포는 면역세포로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면역상의 정보를 제시하는데요. 예를 들어 간암세포라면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실을, 폐암세포는 흡연에 손상된 사실을, 젖샘세포는 호르몬에 노출된 사실을 알려줍니다. 차량이 고장난 현장보다는 아무래도 근처의 카센터 같은 곳으로 견인되면 수리하기가 수월하겠지요? 마찬가지로 거주지에서 면역 원조를 받지 못한 간세포, 기관지세포, 젖샘세포는 자신이 직접 이 차 면역기관인 림프절로 찾아가 면역 정보를 다시 제시하는데, 폐나 간, 유방에서의 말초 면역과는 달리 림프절은 T림프구, B림프구, 대식세포 등등이 더 활발하게 작동할 수 있는 전문 면역기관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림프절이 암세포와 암조직을 제거, 재건할 보루가 될지 아니면 암조직과 암세포가 계속 확산, 전이할 통로가 될지는 정보를 전달하고자 찾아온 암세포뿐만 아니라 림프절과 면역계통의 능력에 달려있는 겁니다. 림프절에서도 막을 기회를 살리지 못하면 암세포는 예를 들어 림프구나 대식세포의 면역 관문을 통과할 면역세포 친화성을 오히려 강화하여 골수 같은 데로 전이할 능력을 얻게 됩니다. 결국 골수로 간 암세포는 골수 면역계가 자신을 항원으로 인식하도록 어떤 사이, 사이토카인 등을 분비하겠지만 일 차 면역기관인 골수는 사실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 세포를 생산하고 어린 세포를 키우는 출산과 육아를 위주로 하는 곳이지 분화 성숙한 면역세포들이 누비고 다니는 현장이 아니기 때문에 말초 조직의 문제를 골수로 가져와도 해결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다른 혈구들과 마찬가지로 골수는 암세포가 분열을 통해서 활발히 증식하기에는 좋은 장소가 됩니다. 그는요, 무게를 지탱하고 힘을 전달하는 물리적인 구조물일 뿐만 아니라 칼슘이나 인 같은 무기염류를 담고 있는 화학적인 바다입니다. 지구의 원시 생명이 바다에서 탄생하여 진화해 육지로 올라왔듯이 바다와 육지를 연결하는 강물과 같은 혈관과 림프관을 드나드는 적혈구, 혈소판, 백혈구의 어린 세포들도 대부분 골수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을 그곳에서 보내는 겁니다. 암세포가 고향, 엄마의 고향인 골수를 찾는 까닭은 거주지에서 생업을 포기하고 어린 시절로 돌아가는 것이요, 성숙과 분화에 실패하여 미성숙하고 미분화한 자신을 받아 키워주길 바라는 눈물겨운 속사정 때문입니다. 이들과 함께 울어줄 사람 있나요? 이들과 함께 동행할 사람 있나요? 이상으로 암세포가 돌연변이, 무한증식, 근위 침윤, 원격 전이하는 특성은 다름 아닌 면역세포의 특성이며, 암세포의 얼굴은 한편은 특정 세포인 거주민이요, 반대편은 면역세포인 피난민인데, 이 두 모습은 시소 위에서 서로 반비례하여 나타나기 때문에 암세포를 상보적 면역세포라고 한다라고 결론 짓겠습니다.
보는 게 좋을 것 같고.
음,
이렇게 물 한 모금 마시면 보는 게 좋을 것 같고.
음.